오늘 배울 거는 게임할 때 볼을 좀 더 빠르게 잘 쫓아갈 수 있는 방법이랑 혼자서도 이걸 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. 일단 내가 볼을 던져줄 테니까 수비하면서 언더 해보자. 일단 내가 던져주면은 수비하다가 앞에 볼 떨어뜨려주면은 언더나 헤어핀 하면 돼. 오케이, 나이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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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아, 오케이, 미안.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언더할 때 머리 숙이지 말고, 머리 숙이지 말고 시선은 항상 앞을 바라보고, 앞을 바라보고.
오케이, 오케이.
볼을 잘 쫓아가려면은 항상 이렇게 다리가 굴리는 동작이 나와야 돼. 예를 들어서 앞을 나가든지 뒤를 나가든지 서 있다가도 볼이 탁 날라오는 거 보고 한번 다리를 이렇게 탁 벌려주는 동작이 나와야 돼. 이런 식으로 탁 벌리고 스텝 밟아주고, 다시 수비하다가 볼 앞에 떨어지면 다리 벌리고 스텝 나가주고, 수비뿐만 아니라 가만히 서 있다가도 볼이 뒤로 날라오면은 한번 탁 벌리고 나가주고, 이런 식으로 항상 볼이 탁 날라오면은 날아오는 순간에 다리를 한번 탁 벌려준 다음에 볼을 쫓아가야지 훨씬 빠르고 자연스럽게 나갈 수 있는데, 대부분 동호인분들이 보면은 그냥 제 가만히 서 있다가 이렇게 볼을 바로 쫓아가는 경향이 많아. 배드민턴 스텝은 이렇게 달리기 하듯이 뛰는 스텝보다 사이드 스텝으로 이렇게 탁 좌우로 밀어주는 스텝이 훨씬 많이 나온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순간적으로 딱 벌려준 다음에 사이드 스텝, 이런 식으로 발을 되게 잘 밀어줘야 돼. 왼쪽을 나갈 때는 다리 벌리고 오른발을 먼저 밀어주고, 오른쪽을 나갈 때는 다리 벌리고 왼발을 밀어주고. 알겠지? 수비 한 번 더 해보자. 수비하다가 앞에 언더. 하나, 둘. 하나, 오케이, 나이스. 머리 숙이지 말고. 또 항상 시선은 항상 앞을 봐. 오케이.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. 하나, 준비. 하나, 둘. 하나, 나이스. 둘, 준비.
야!
아이고 미안, 이건 못 뛴다. 또 이번에는 너가 가운데서 잔발 찰 거야. 잔발 차다가 앞에 던져주면 앞에 와서 언더하면 돼.
점프.
이것도 잔발 차다가 딱 벌리고 나올 거야.
아, 오케이.
무조건 볼을 차기 전에는 이렇게 탁 굴리는 동작이 나와야 돼. 잔발 차다가 앞에 언더. 아, 오케이. 준비. 하나, 둘. 하나. 오케이. 머리 떨구지 말고. 둘. 오케이. 하나, 둘. 나이스. 둘. 좋아. 탁 벌리고.
야!
나이스. 세 개만 더 하자, 세 개. 하나. 다리 탁 벌려주고, 벌려주고. 오케이, 나이스. 너무 잘한다.
야, 진짜 힘들다.
이런 식으로 다리가 탁 벌리고 나가는 스텝이 돼야지 훨씬 볼을 쉽고 빠르게 쫓아갈 수 있어. 이번에는 올코트로 뛸 건데 홈 포지션에서 180도 턴을 두 번 할 거야.
어. 어.
한 번 돌고 다시 돌아오고 내가 올려주는 대로 쫓아갈 거야.
어.
네.
야!
둘. 아, 나이스. 상대방이 볼을 쳤을 때 자세가 이렇게 탁 가라앉아 있어야지 차고 나가기가 쉬워, 훨씬. 지금은 턴을 딱 두 번 하고 나서 자세가 알아서 딱 낮춰지잖아. 그러니까 훨씬 볼을 쫓아가기 편하잖아. 이런 식으로 게임할 때도 자세가 항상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돼. 내 무게중심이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내 무게중심 항상 다리 좌우로 충분히 벌려주고 자세가 이렇게 낮춰져 있어야 돼. 그래야지 낮은 자세로 빠르게 차고 나갈 수가 있단 말이야. 앞뒤로 차고 나가기도 편하고. 이번에는 혼자서도 연습할 수 있는 훈련법을 알려줄게.
물 한 잔 마시고 가자. 너무 힘든데?
방금은 볼을 올려줘야지 내가 할 수 있는 훈련이잖아. 이번에는 도와줄 사람이 없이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는 훈련법에 대해서 알려줄게. 일단은 반코트에 쓴 다음에 사이드 스텝 훈련이야. 다리를 좀 더 빠르게 밀고 나갈 수 있는 훈련. 앞뒤로 쫓아가는 게 아니라 사이드 스텝, 사이드 스텝으로. 다시 사이드 스텝으로 이런 식으로. 사이드 스텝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사이드 스텝을 하는 훈련인데 일단 반코트에 서서 할 거야. 반코트 서서 이 반코트에 있는 선을 내 발로 찍는다고 생각하면 돼. 이런 식으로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찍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반코트 중앙에 서가지고 한번 찍어주고 반대로 두 번, 한 번, 두 번, 다시 가운데 들어와서 한 번, 두 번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훈련할 건데 일단 중요한 게 자세는 너무 높게 뜨지 않는 게 좋아.
오케이.
자세는 항상 낮은 상태로 유지하고 그다음에 다리 최대한 다리 잘 밀어주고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. 선은 될 수 있으면 선은 밟아주는 게 좋고.
밟아주고.
한번 해보자. 20개.
20개? 오케이.
준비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둘. 다리 잘 밀어주고. 둘, 하나, 둘, 하나. 다리를 확실하게 잘 밀어줘야 돼.
오케이.
온전히 사이드 스텝으로만 나가줘. 사이드 스텝으로만.
몇 개야?
네가 세야지.
아니, 개수는 자기한테 맞춰서 하면 좋고 최대한 빠른 속도로 뛰는 게 좋아. 그리고 이번에는 라켓 들고 오자. 이런 훈련법이 있고 이번에는 다른 거. 이번에는 반코트에 서가지고 잔발 찰 거야.
아.
잔발 차다가 내가 하나 하면은 앞에 푸싱 칠 거고 둘 하면 다리 딱 만들고 사이드 스텝 차고 나가서 뒤에 스윙까지.
아.
순간적으로 빨리 차고 나갈 거야.
아, 오케이.
똑같은 속도로 two 이게 천천히 나가면 안 돼.
이거 그럼 뒤로 나갈 때는 이렇게 뒤로 벌려요.
뒤로 나갈 때는 잔발 차다가 뒤로 다리 만들어주고 사이드 스텝 하고 스윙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준비. 잔발. 하나. 둘. 이렇게 빨리 치고 들어갈 거야. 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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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집중하셔야죠. 하나. 둘. 네. 하나. 더 빨리 차고 나가지. 너무 느린데? 하나. 둘. 세 개만 더 하자. 둘.
아!
왼쪽도 나가고. 둘. 좋아. 마지막 하나. 하나. 오케이.
어.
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주면은 뭔가 게임할 때 볼을 쫓아가는 데 있어서 훨씬 효과적으로 잘 쫓아갈 수 있을 거야. 하나 말해주고 싶은 게 다리를 벌리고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해. 상대방이 볼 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스텝하고 차고 나가고 다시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자세는 낮춘 상태로 유지하고 상대방이 볼 치는 거에 맞춰서 내가 한번 탁 벌려주고 볼 쫓아가주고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해주고 게임할 때 한번 응용해봐.
오케이.
되게 원래 넌 볼 잘 쫓아가지만 <laughs> 더 빨리 잘 쫓아갈 수 있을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고맙다.